오늘은 다니엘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본문으로 아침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어, 환상을 풀어주는 존재는 바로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이 이전에 보았던 환상을 더 디테일하게, 이전에, 어, 숫염소가, 두 뿔을 가진 숫염소가 이제 나타났었고, 그 이후에 아, 숫양이 나타났었고, 첫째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숫염소가 나타나서 숫양을 짓밟는 그런 환상을 다니엘이 본 적이 있죠. 그 환상을, 어, 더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이렇게, 어, 해석해주는 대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본문을 그냥 읽다 보면 상당히 복잡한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 파악하기가, 어, 쉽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료들을 참고하지 않으면 이것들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 복잡한 내용들의 대략을 좀 말씀드리면, 어, 이 본문의 그 방향성은 어떻게 시리아의 왕 안티오쿠스 사 세가 유대 나라를 짓밟는 존재로 등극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그 과정에 대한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삼 절에 보면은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어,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한 능력 있는 왕은 바로 알렉산더 대왕을 말하는 것입니다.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을 말하는 것이죠. 네, 알렉산더 대왕이 강성할 때 그 나라가 갈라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네 개의 왕조가 또 세워지게 되는데, 알렉산더의 신하들을 통해서 각각 셀류쿠스, 프톨레미, 어, 키산더, 그리고 리시미쿠스라는 왕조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이 본문의 그 화두는 셀루쿠스와 프톨레미 왕조가 서로 대립하는 그런 모습을 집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용어가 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힘듭니다. 이 셀루쿠스 왕조가 바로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북방 왕에 해당되는 것이고, 프톨레미 왕조가 바로 이, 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남방 왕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 북방 왕은 또 시리아 쪽을 다스리는 그런, 어, 왕을 말하는 것이고, 남방 왕은 애굽을 다스리는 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시리아 하면 북방, 그리고, 어, 애굽 하면 남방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염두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어, 육 십 절 이하에 보면은 이제 애굽 지역을 통치하던 프톨레미 이 세가 이 골치 아픈 시리아와의 관계를 종식시키기 위해서 이제 딸을 이제 시집을 보냅니다. 어, 북방 왕에게 베레니카, 베레니케라는 딸을 주는데 육 절에 보니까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 왕의 딸이 북방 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딸을 이제 하나의 전략적인 수단으로 이제 주게 되었는데, 어, 그래서 이 베레니케라는 딸을 안티오쿠스 이 세에게 이제, 어, 아내로 준 것입니다. 근데 결국 이 베레니케는 이 안티오쿠스 이 세의 본처가, 어, 일시적으로 쫓겨났다가 다시 등극하게 되면서 이 본처가 굉장히 그 수단이 좋은 여자예요. 그리고 전략을 잘 짤 수 있는 여자예요. 그래서, 어, 자신이 다시 쫓겨났다가 돌아오게 되면서 심지어는 남편도 죽이고 그리고 이 베레니케까지도 같이도 다 쫓아내고 또 죽이게 됩니다. 결국은, 어, 이 화친 정책은 성공하지 못하고 수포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에 이제 시리아가 다시 애굽을 삼키기 위해서 침략을 했지만 녹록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시리아의 안티오쿠스 삼 세가 주변 그런 왕국들의 도움을 얻어서 애굽을 격파하지만 완전히 삼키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팔레스틴은 완전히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유대 나라를 차지했다는 뜻입니다. 근데 십사 절에 좀 특이한 구절이 나오는데, 어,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자, 내 백성 중에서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당시 유대 지역에 이 친애굽주의자들과 친시리아주의자들이 있었는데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존재들은 시, 친시리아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시리아가 자신들을 도와서 자신들을 해방시켜 줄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어, 시리아를 끌어들였지만 그것이 결국, 어, 시리아에게 점령당하면서 이후에 더 큰 화를 불러오고, 어, 유대 지역에서 살육과 그런 화가 끊이지 않는 그런 이제 오히려 화를, 더 큰 화를 불러들이는 그런 원인이 되어버렸다라는 것. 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 어떤 주변 세력들의 덕을 보고서 자신들이 이렇게 어떤 독립을 이루고 자유해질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그 꿈과 기대가 완전히 수포로 돌아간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큰 영적인 교훈을 주는 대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은 여기에 뭐라고 나타나냐면, 그가 결심하고 전국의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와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여자의 딸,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었다라는 것은 여기서 나타나는 딸을 클레오파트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안티오쿠스 삼 세는 팔레스틴을 점령하고 나서 아까 애굽을 깨뜨렸지만 완전히 점령하지 못했다라고 말씀드렸죠. 애굽을 완전히 그 점령하려는 그 과정에서 로마의, 그때 로마가 막 강성해지고 있을 때였습니다. 로마의 압박을 받고, 아, 무력으로 애굽을 점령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겠다 싶어서 수단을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화친 정책을 써서 딸을 줘서 이제 딸을 스파이 삼아서 애굽을 삼키려고 했던 전략을 썼던 것인데, 공교롭게도 클레오파트라가 어, 남편의 편이 되어버립니다. 애굽의 편이 되어버려서 오히려 남편과 하나가 되어서 로마를 더 깊숙이 끌어들여서 어, 자기의 아버지가 이렇게 애굽을 삼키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어버리죠. 그래서 또 애굽을 삼키는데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그 후에 그가 그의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어, 많이 점령할 것이나 한 장군이 나타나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하고 그 수치를 그에게 돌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안티오쿠스 삼 세의 그런, 어, 세계 정복의 야욕을 막은 한 장군이 나타난다 그러죠. 그가 누구인가? 로마의 어, 루키우스 스카피오, 아, 루키우스 스키피오라는 장군이 있습니다. 그 장군이 이 안티오쿠스 삼 세의 이 정복의 야욕을 멈추게 합니다. 그래서 안티오, 안티오쿠스 삼 세는 야욕을 다 펴지 못하고, 어, 주변과 더 이제 전쟁을 치르고 결국은 돌아갔다가 시리아로 돌아갔다가 결국은 이제 신하들에 의해서 암살되는 그런 비참한 신세가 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 배경 가운데 이제 안티오쿠스 사 세가 등장하는 배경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음 본문을 보게 되면 이제 안티오쿠스 사 세가 등장하면서 어, 하나님의 백성들, 유대 백성들을 살육하고 얼마나 그가 하나님의 제단을 욕되게 했는지 또 이렇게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제 이런, 이런 그 배경적인 역사를 쭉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점은 무엇이냐면 오늘 이 너무나도 섬세하고 디테일한 예언, 디테일한 예언이 실제로 이 땅 가운데서 그런 이 역사가 일어나기 이백 년 전에 다니엘을 통해서 예언된 말씀이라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실제의, 실제 이 그, 어, 팔레스타인 주변 국가에서 일어나는 그런 모든 역사들을 다니엘이 이백 년 전에 환상으로 정확히 보고 예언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뭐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까? 첫째는 자고로 세계는 하나님의 통치하에 있음을 부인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흥하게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시고, 하나님의 전체적인 세상 역사가 어떤 사람의 야욕에 의해서 그 권세가 일어서고 죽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전체 구속 역사와 맞물려서 구속 역사에 이바지하도록 세계가 돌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역사는 세계 역사가 있는데 기독교인의 역사가 조그맣게 따, 따로 돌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크게 돌아가고 있고 그게 주로, 그게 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이고, 나머지 세상 권세가 일어났다가 자빠졌다 하는 이 과정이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어떤 하나님의 전체 그런 하나님의 그런 어떤 선하신 인류 구속 계획에 이바지하고 있고, 결국은 하나님께 하나님을 대적하던 그런 모든 세력들, 제국들은 잠시 일어났다 하나님의 뜻을 이룬 이후에 완전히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니엘을 통해서 환상으로 보여주셨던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역사 가운데 성취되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또한 어떤 교훈을 주는 것입니까? 이제 성취되어야, 어, 성취되어야 할 예언들, 이 모든 것들도 반드시 이루어지고 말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펼쳐지고 모든 인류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 예, 이것 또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목에서 우리는 사도 베드로가 말씀한 것처럼 이런 역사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마땅하냐? 사도 베드로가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오늘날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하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던 모든 인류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인데 어떻게 사는 것이 마땅하냐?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 주소에서 반드시 기억하고 묵상하고 넘어가야 할 그런 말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세상 여전히 멸망할 세상 어, 따라가고 세상에 도취돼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왜 멸망할 역사 가운데서 그렇게 자기의 인생을 어, 소중한 자기의 생명과 자기의 인생을 멸망할 세상 가운데, 심판받을 세상 가운데 방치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까? 지금이라도 뜻을 돌이키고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 가운데서 그 구속의 역사 가운데 자신의 생명을 맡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자, 우리가 이 대목을 통해서 야욕, 인간의 야욕은 얼마나 거품과 같은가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수많은 제국들이 일어섰지만 뭔가 다 집어삼킬 것 같았지만 끝에 가서 뭔가 다 틀어지고 안 되고, 그리고 암살당하고 또 제일 강성할 때 또 무너지고, 이런 일들이 끊임없이 반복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인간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야욕으로 성취하는, 인간의 힘으로 성취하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을 수밖에 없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떤 일을 계획할 때에 옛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세우는 모든 계획들은 결국 하나님의 축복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대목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어떤 일을 이루고자 할 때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 그 일들을 성취하는 과정을 어떻게 우리가 이루어가야 되, 아, 되어야 하는가, 그 부분에 대한 아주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배우는 것이죠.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우리가 어떤 일을 성취하고자 할 때는 첫째는 그 계획하는 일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마음을 일으켜달라고 어떤 일을 성취하기 전에, 먼저 뛰어들기 전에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그것이 정말 하나님을 위한 헌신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먼저 기도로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계획을 하나님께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로 시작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고자 하는 일의 동기를 살피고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일인가? 또 이 일을 성취케 하셨을 때 나는 하나님께 어떻게 보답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동기부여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동기를 살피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계획하면서 소원함을 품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의 개입과 섭리 가운데 일이 성취되는 것을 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그 일을 성취해 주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일을 계획하고 성취해가는 방법이라는 것, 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이 아침에 꼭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성령을 쫓지 않고 여전히 육, 육신대로 인간의 방법으로 어떤 일을 계획하고 이루고자 하는 일은 참된 열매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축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더디 갈지라도 하나님 앞에 먼저 묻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계획 가운데서 그 소원함을 끊임없이 기도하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개입으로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을 성취하는 방법이다. 꼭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에 품은 뜻, 그 거룩한 뜻들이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